칠 장과 팔 장에서는 이제 요단 동편에 있던 사람들 이야기했고, 요단 서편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이들이 사는 사람들의 모습, 북이스라엘의 여섯 지파를 지금 이 소개하고 있는 것을 어, 봅니다. 그래서 앗수르에 멸망할 때에 일부 지파들이 사실은 유다 왕국으로 이렇게 편입을 해요. 이렇게 베냐민도 유다 왕국으로 이렇게 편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편입을 하면서 흡수되어 있는 자들이 이제는 쭉 이렇게 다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때에 잡혀갔다가 다시 언약의 백성으로 회복된 것을 이 말씀을 기록하면서 이제 칠 장, 팔 장에서는 여섯 지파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여기에 읽다 보니까 단 지파가 빠져 있거든요. 단 지파가 빠져 있다는 단은 동쪽으로 동쪽으로 가서 결국은 우상 숭배하는 자로서의 삶을 사니까 단 지파는 우리가 지금 성경을 읽는데도 나와 있지 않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이 칠 장 일 절에 잇사갈의 아들들은 하고 이렇게 적습니다. 야곱의 어, 말씀 가운데서 중심이 되어서 이 잇사갈이라는 이름은 뭐냐면 이 양의 우리에 꿇어 앉아서 앉아있는 건강한 나귀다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잇사갈이 그 레아의 아들이잖아요. 레아가 난 아들인데 그가 굳건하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들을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다 용감한 용사다라고 오 절에 되어 있습니다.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들은 다 용감한 장사다 한 것들이 이제 건강한 나귀로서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육 절 이후에는 베냐민 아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베냐민은 우리가 알다시피 베냐민을 통하여 어, 그 사울 초대왕이 나오고 그 초대왕으로 나와 있는 그 있지만은 사실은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아요. 그 결국은 버림을 받잖아요. 이게 버림을 받은 이 사울이 있는 베냐민 지파에 대해서 여기는 지금 짧게 적혀 있는데 사실은 팔 장까지 읽은 이유는 베냐민 지파에 대한 구체적인 것을 또 기록되어 있는 것도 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절 이후에는 납달리 아들이 이래 나와 있는데 납달리 아들들은 하면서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 이는 빌하의 손자다 이래 돼 있잖아요. 이게 빌하, 이 야곱의 이 아내 레아가, 레아와 라헬이 있고 그 다음에 첩이 빌하와 실바가 있잖아요. 그게 빌하가 난 아이들이 누구냐면 단하고 납달리예요. 단하고 납달리인데 단은 우상숭배를 통하여 이미 거기에서 벗어났고, 이 납달리도 있는데 이 납달리도 사실은 어, 말씀 가운데 이게 납달리에 대해서는 이 지금 한 절로만 딱 돼 있잖아요. 많이 적혀 있지가 않아요. 이게 뭐냐면 납달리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을 굳건히 지키고 걸어가는 이 족속들이 아니고, 납달리 엄마가 빌하가 어, 어떤 모습으로 돼 있냐면, 빌하가 사실은 야곱의 첩이잖아요. 이 야곱의 첩이 된 것도 라헬이라는 자기의 주인에 대한 은혜를 받아서 주인의 아내로서의 모습으로 지금 은혜를 입은 자거든요. 은혜를 입은 자인데 나중에 라헬이 죽고 나니까 뭐 어떻게 해요? 빌하가 그 야곱의 장자인 루벤하고 붙어가지고 동침해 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납달리라는 이름은 이 한 군데 진득하게 감사함으로 은혜로 있지 아니하고 자기 상황에 따라서 여기저기 움직이는 거예요. 이게 크게 별로 이, 이 역사가 있고 은혜가 있지 못하여서 납달리는 한 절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근데 십사 절에 므낫세의 아들들에 대해 쭉 나옵니다. 므낫세는, 므낫세 아들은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에 거였죠. 이게 므낫세의 절반은 요단 동편에 있고 절반은 요단 서편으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므낫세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또 이렇게 칠 장에 쭉 기록돼 있는 거예요. 므낫세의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기록돼 있으면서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경건하게 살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절에는 에브라임의 아들들이 쭉 나오죠. 에브라임의 요셉의 아들, 둘째 아들로서 그가 에브라임이 어떤 모습으로 지냈는가를 그 자손들이 쭉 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는 아셀의 아들들이 또 나옵니다. 아셀은 찬양한 자이잖아요. 이들의 모습들도 또 쭉 나오고, 그 다음에 팔 장에서는 베냐민 자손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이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칠 장, 팔 장까지 이 장에서부터 팔 장까지 쭉 족보에 대한 이야기들이 여기 나와요. 여기 나오는 것은 왜냐면 이 포로 이후의 역대기에는 그래서 삶을 우리가 왜 하나님의 자녀이고 선민으로서 선택받은 우리가 포로로 잡혀가서 그 고생을 하고 살았냐.
그 이유가 뭐냐? 그래서 역대 상에서부터는 어찌하면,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 예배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된다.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이 역대상이에요. 그래서 요단 동편에 있었던 사람과 요단 서편에 있었던 사람들을 나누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누어서 하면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예배 중심으로 하나님의 중심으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딱 보는데, 여기서 특별히 제가 이야기했듯이 단이 빠져 있잖아요. 단이 빠져 있다는, 단과 스불론이 빠져 있는데 이들은 말씀 중심의 삶을 살지 않고 우상을 쫓아서 살았기 때문에 빠져 있는 거예요. 특별히 스불론은 그의 삶이 풍요로웠어요. 풍요롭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사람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울수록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바알을 숭배해요. 오히려 참 놀라워요. 왜냐하면 바알은 우리의 육적으로 채워주는 신으로서 섬기기 때문에. 그래서 막 이, 이 젖가슴도 여러 개고 막 손, 손도 여러 개고 막 이렇게 풍요를 뜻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뜻하기. 그러니까 내 잘 먹고 잘 살고 나는 뭐 부족한 게 없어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스불론 지파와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이 성경 말씀을 이 보면서 특별히 칠 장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들을 보고 하는 말이 잇사갈, 베냐민 뭐 이들을 쭉쭉 이름이 나옵니다. 아셀 이들 이름 쭉 나옵니다. 나오면서 이들은 큰 용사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큰 용사라는 것이 뭐 그거 하다는 것이 아니고 큰 용사라는 것은 봐보세요. 이 말씀에 보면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으로 너희들을 값을 주고 산바가 됐다 이랬거든요. 이 우리를 그리스도께서 값을 주고 산바가 됐은즉 이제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자가 되어라 했거든요. 인간의 어리석음은 자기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자기밖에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모를 때는 나, 내 가족, 내 자녀, 내 남편 이거밖에 몰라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뜩 들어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바가 뭐냐면 이 야베스가 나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했잖아요. 나의 지경을 넓혀달라면 나의 보는 모습이 내, 내가 보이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으로 국한되지 않고 그 너머의 세계를 볼 줄 알잖아요. 그죠? 너머의 세계를 보고 문제가 일어나고 사건이 일어나도 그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가는 우리가 너머의 세계를 볼 줄 알기 때문에 우리는 큰 사람인 거예요. 큰 용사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증거하는 것들이 두렵지 않, 보이지 않는 세계를 선포하는 것이 두렵지 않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보이는 것도 다 모르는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너머의 세계를 우리가 선포하고 믿고 살아간다는 것이, 이것이 얼마나 큰 인물인, 이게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을 가져야 되잖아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문제 속에 허덕이고 있어. 그러면 우리는 왜 그러니? 왜 그랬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막 이거는 내 안에 갇혀있는 삶이에요. 근데 그 문제 속에서, 그 문제 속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딱 보면서 그가 그 문제 속으로 들어가지 않냐 그러면 도저히 자기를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몰라. 나의 연약함을 몰라. 나의 어리석음을 몰라. 아, 내가 한계가 있는 자구나. 내가 부족한 자구나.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예수를 통하여 그 너머의 세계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지 해서 문제 속에서도 담대하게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것이 큰 인물이에요. 문제 때문에 넘어지고 자빠지는 게 그 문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딱 기다려. 그래서 하나님 나같이 연약한 자를 어디에 서시려고 연단받아 정금같이 나올 것을 다 기대하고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난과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담대함으로 찬양하며 걸어가는 걸 보면서 당신은 이런 상황에서도 어떻게 찬양이 나옵니까? 그가 큰 용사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은 이런 아버지의 마음과 이 아버지의 뜻을 딱 품고 있기 때문에 누가 봐도 큰 용사인 거예요. 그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예배로, 예배 중심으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돌아가자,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하고 일어서는 것이 지금 역대상이거든요. 예배 중심으로. 우리 그런 거예요. 그 어려움 속에서 다 좌절하고 넘어지고 이제는 나는 끝났어 하는 것이 육적인 사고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말씀으로 돌아가자, 예배 중심의 삶을 살자라고 일어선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용기 있는 삶인지 몰라요. 그래서 큰 용사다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로 하여금 늘 생각하는 것들이 뭐냐면요, 성령을 해방하고자 하는 마음이 내 안에 또 쑥쑥쑥 들어와요. 쑥쑥쑥 들어와요. 그 우리가 늘 깨어서 성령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 속에서 일어서야 되는데 우리는 성령을 해방하는 사람 마음에 들 이 므낫세 반지파가 탈선하잖아요. 여기가 조사온즉 이만하면 됐어. 나 할 만큼 했어. 요단강을 건너야 되는데 건너지 않고 여기가 저 눈으로 보니까 좋거든요. 요단 동편이 여기가 조사온즉하고 거기 주저앉아 버려요. 므낫세 반지파는 하나님들이 자손이 없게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은 자기 생각으로 있기 때문에 탈선, 자녀들이 없어요. 에브라임 마찬가지예요. 에브라임 넘어왔어요. 넘어왔는데 이 요셉의 장자의 명분으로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두 배의 축복을 받았잖아요. 이 축복을 받았는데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동편에서 넘어오지 않아서 그 후손들이 없어지게 되고, 오늘 칠 장에 나온 것은 건너온 므낫세 반, 반지파들이에요. 그래서 기록되어 있고, 그다음에 에브라임은 넘어왔는데도 여기 큰 지역을 차지하잖아요. 보면 가나안에서 가장 중심적인 지역을 차지하는데 이들의 탐욕과 교만이 끝이 없어요. 이 계속해서 유다 지파에 일하고자 하는 것을 이 걸고 넘어지는 것이 에브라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에브라임에게 징계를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징계를 한다는 거는 자녀이기 때문에 징계하지, 잘못됐을 때 징계도 하지 않는 것은 사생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잘못했는데도 우리가 징계받는 건 다 당연하다. 그래서 우리의 징계는 전부 다 어디냐면 죽음이라는 이 심판이 있잖아요. 이게 징계예요. 우리가 말씀으로 살지 않아서 죽음이라는 이게, 이 징계가 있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당연하다. 그 징계가 없으면 너희는 사생하다. 참 아들이 아니다. 그 징계를 봄을 통해서 그 징계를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가 아니고, 그래서 아버지에게로 돌아오는 거야. 인생이. 그래서 아버지께로 딱 돌아오는 거야. 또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이 조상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나의 나 된 것이 나의 어떤 재능이나 은혜가 아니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오늘 이곳에 있다는 것을 딱 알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져요. 그 중에서 특별히가 이게 베냐민 지파잖아요. 여러분, 베냐민 지파가 이 팔 장에 엄청나게 한 장을 할애하고 있어요. 여러분, 베냐민 지파는 잘 알잖아요. 족보에서 베냐민 지파가 있다는 거는, 여러분, 베냐민 지파가 얼마나 음란으로 이들이 타락된 지파였는지 몰라요. 한때 레위가 이 베냐민 지파의 땅에 왔는데 그 남자와 동, 이 뭐예요, 그 동성애 관계를 하기 위해서 막 우리 마을에 들어온 남자 내놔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그러지 말고 내가 아, 첩이 있다. 내 첩을 주자. 내 여자를 주잖아요. 여자를 주는데 밤새도록 레위의 첩을 남자들이 밤새도록 갖고 농락하고 새벽에 이 여인이 죽어버리잖아요. 그것을 이 레위가 보면서 어, 레위 지파의 사 레위인이죠. 사람들 이, 여기에 이 왜냐하면 사실은 같은 민족이잖아요. 베냐민과 레위. 근데 자기의 첩이 죽어 있는 모습을 보고 그것을 열두 동각을 내서 각 지파에 쫙 보면서 전쟁을 선포하잖아요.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를 열한 지파가 쳐서 다 죽여요. 베냐민 지파를 다 죽여요. 베냐민 지파를 다 쳐서 다 죽여요. 나중에 한 육백 명 정도 남아있을 때에 수만 명 지금 몇만 명, 몇만 명 막 숫자 센 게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베냐민 지파는 육백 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때 이제 형들이, 베냐민 제일 막내잖아요. 형들이 딱 돌이키면서 우리가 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저 이제 막내는 이제 살아남지를 못하겠다. 그러면서 그들의 자면 그들의 아들과 우리들의 딸들을 보내서 그들이 자손들이 번성하도록 만들어주자고 형제들이 이제 손을 딱 놓고 그들을 베냐민을 확 도와요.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가장 은혜를 입은 거죠. 형제들에게, 하나님에게도 은혜도 입었지만은 형제들에게 열두 지파에 열한 지파의 은혜를 입은 이 민족이 베냐민 지파예요. 가장 작은 은혜를 입은 베냐민 지파. 근데 그 베냐민 지파에서 누가 나와요? 사울왕, 초대 사울왕. 그러니까 사울이 뭐냐면 나같이 작은 아이가 이러잖아요. 첫 번째 자기를 왕으로 세울 때 나같이 작은 아이가 힘이 없죠. 굉장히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어리고 힘없는 지파에서 하나님이 니들이 원하는 왕을 딱 세운 것이 베냐민 지파거든요. 이 그래서 그 사울. 근데 이 사울 왕 또 어떻게, 은혜 받은 사울 왕이 또 어떻게 살아요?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의지하지 않고 사람에 넘어가잖아요. 사람에. 그죠? 사람의 말에 두려워가지고 적들이 막 들어오는데 사, 사무엘이라는 제사장은, 선지자는 오지 아니하고 이게 군사들, 사람들이 막 우왕좌왕하고 혼돈하니까 내가 먼저 제사를 드렸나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 사울이잖아요. 내가 전적인 왕이 될 수 없는 사람인데 내가 왕이 되었어. 도대체 내가 은혜, 열한 족속들에게 은혜를 입은 족속이야.
지파야. 그래서 나는 왕으로 될 수가 없는 존재야. 근데 하나님의 긍휼하심, 불쌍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왕으로 되었으면 철저하게 말씀에 의지하여 살아야 되는데 우리는 사람을 의지하고 산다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버림을 받잖아요. 베냐민 지파도 버림을 받는데 참 놀란 거는 그 버림을 받으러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면 그 베냐민 지파를 통하여 그 사울은 버림을 받지만은 사울의 아들이 누구예요? 요나단. 요나단과 같이 철저하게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환경이나 자기의 위치를 드러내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다윗을 들어 올리는 이 놀란 인물이 나오게 한다니까요. 이게 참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러분, 에브라임 족속도 굉장히 교만해가지고 우리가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들도 엄청나게 이게 차단됩니다. 근데 이 에브라임 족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냐면 여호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게 우리는, 우리 기질은, 원래 우리들의 기질은 은혜 속에 은혜를 입었는데도 그 은혜 속에서도 늘 자기를 내세우고자 하는 생각이 있는 게 우리예요. 매일 자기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나의 된 것을 고백하면서도 그러면서도 자기를 계속 내세우려고 하는 우리의 이 안에 밑바닥에 선악의 지식에 자기 중심적인 것이 막 올라온다니까요. 그때 하나님은 징계와 함께 나를 어떻게 돌이켜서 하나님의 경건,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기를 딱 하나님의 경건의 모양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딱 할 때 우리는 또 그것을 은혜 주신 기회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여전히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잖아요. 합리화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사랑하니까 징계를 합니다. 근데 징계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 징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통해서 나를 통하여 또 놀라운 하나님의 새로운 인물들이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계속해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이 열두 지파에서 쭉 나오는 모습이에요. 이 나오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 이제는 이 팔 장까지 족보에 대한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면 생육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해요. 하나님 사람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 어떻게 번성시킨다는 거죠.
그 번성과 함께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의 어디든지 만물 위에 있는 충만하심처럼 우리를 충만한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하고, 또 그 충만함 속에서 나의 기질들 있잖아요. 늘 은혜를 주면 또 자기 기질이 나오고 은혜를 주면 나오는 이 기질들을 어떻게 정복해 가면서 우리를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 것을 누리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드립니다.